이언주, 김용남 전 의원 나오셨고요.
안녕하세요.
김진애, 박원석 전 의원도 함께하겠습니다.
갑자기 왜 인사를 해요?
네,
예,
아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예.
아니,
네.
아, 제가 인사드릴 시간을 또 드렸어야 되는데, 예.
네.
그 인사 리듬에서도 좀 잘 좀 하세요.
아, 아니, 그, 타이밍이 안 맞아요.
아니
네.
예, 예.
그렇다고 혼자 불쑥해버리면 어떻게 해요?
<laughs> 예.
아니야, 이렇게 멈추니까 그때 인사 타이밍.
예, 두 분, 두 분 인사하시죠.
<laughs> 네.
김용남, 이언주 전 의원님 인사할 시간 드리겠습니다. 인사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아니
고맙습니다.
예.
여기서도 호흡이 안 맞아요.
네, 네, 네. 두 분 참 안 맞습니다.
예.
군인다운 군인, 군대다운 군대를 만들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국민들의 삶의 질을 어떻게 높일 수 있는가. 문화로서 그 역할을 다 할 수 있도록 하겠다.
어, 여성가족부가 존속하는 기간 동안 어, 국민들과 소통을 활발히 하고.
얼굴 찍지 마. 찍지 마.
네, 이 차 개각이 있습니다. 신원식, 유인촌, 김행 내정자 개각의 총평, 한 줄 평 정도 한 분씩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김용남 의원님.
김용남 먼저 드릴게요. 예.
한 줄 평으로 말씀드리면 딱 그만큼 개각이다.
딱 그만큼이요?
예상했던 그만큼.
아,
어,
아니 왜냐하면 며칠 전부터 보도도 됐고 그리고 공통점이 있어요.
예상하셨어요? 아, 네네네.
우리가 보통 장관 지명자 같으면 찾아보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대중적 인지도가 떨어지는
아, 잘 몰라.
아, 네.
지명자들이 많이 있잖아요. 각
네.
음,
분야의 전문가 중에. 근데 요번에 발표된 세 분은 굳이 찾아볼 필요가 없어요.
맞습니다. 네.
웬만큼 다 알아요.
아,
맞습니다.
<laughs>
네.
그러네요.
아니, 그죠, 의원님.
네.
왜 이렇게 그 우리가 알만한, 그리고 과거 했던 분들, 이런 분들로 계속 기용을 할까요?
음,
윤석열 대통령의 정치 활동 기간이 짧아서 인력 풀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만 정치 활동을 오래 하다가 대통령 당선된 분도 개각 때마다 뭐 친한 교수 없냐 뭐 이런 말씀을 자주 하셨던 분도
아, 네.
음,
계시기 때문에 정치 경험의 장단보다는 인력 풀을 얼마나 본인 스스로 넓히느냐, 아, 이거의 문제 같아요.
네. 아, 인력풀이 너무 좁다는 약간의 비판의 목소리를 내셨네요.
아.
거기까지.
네.
<laughs> 박원석 의원님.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싸우자 내각이죠.
싸우자 내각.
네. 그러니까 조금 더 고상하게 얘기하면 윤석열 대통령이 요즘에 이념 전쟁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잖아요.
네.
그 이념 전쟁을 위한 일종의 전시 내각을 보강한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아, 싸우라고 지시하셨죠.
저분들 개개인의 면면을 보세요. 최근에 뭐 그 신원식 장관 후보자, 홍범도 장군 흉상 이전 관련해서 쏟아내는 말들을 보면 딱 윤석열 대통령의 코드를 맞추고 있고, 유인촌 그 전 장관은 십오 년 전에 그 코드를 이미 앞서간 인물이고, 김행 장관 후보자 요즘에 모든 방송에서 나와서 거의 뭐 정권을 결사옹위하고 있잖아요. 이게 싸우자 내각입니다. 싸우자 내각.
싸우자 내각. 네. 의원님 어떻게 보십니까?
근데 저는 하여튼 윤석열 대통령은 문제 있는 사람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 같고요.
<laughs> 설마 그러겠어요.
문제, 아니야, 문제 있는 사람이 있어야 본인을 위해서 충성을 할 거라고 생각하시는 게 분명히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본인 자신이 굉장히 열혈 다혈질이신데 다혈질을 좋아하세요.
아,
다혈질 전 내각이다.
아, 성향적으로 보면
거기다가, 거기다가 제일, 제일 저기로 보면은 은폐하기 위해서 만든 개각이라고 봅니다. 저는 국방부 장관, 어, 해병대 순직 사건에 대한 은폐.
뭘요? 아,
문체부 장관은 저는 뭐 엠비의 재림이라고 봅니다. 김행 여가부 장관은 어, 김건희 브이아이피 투를 어, 증명하기 위해서 내놓은 카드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가부 장관.
네.
한 줄 평으로 말씀드리면 개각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민망한 개각.
민망한 개각.
민망하다.
어, 네. 개각이라고 하면 우리가 보통 국정 쇄신을 위해서 국민들한테 신선함과 그동안 비판받았던 것들을 일거에 좀 쇄신할 만한, 일소할 만한 어, 조금 이렇게 변화를 주는 게 일반적이죠.
아,
그런데 이것은 이제 그동안의 어떤 내각보다 더 심하게 더 에스컬레이트 돼 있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차라리 어, 국무위원이라기보단 비서진에 가까운 거 아니냐, 이것은 성격을 봤을
아,
음.
때.
네.
그래서 이걸 개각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다.
네, 민망한 개각.
네. 음.
네.
알겠습니다.
국방부 장관 신원식 내정자 적임자 맞는지.
아니, 저분이 전문성이 없다고 얘기하기 어렵죠. 육군 중장 출신이고 또 합참에서 뭐 작전본부장, 차장 요직을 지냈기 때문에 전문성은 있는데 국무위원으로서는 심각한 결격을 안고 있는 부적격 후보라고 봅니다.
네. 왜죠?
그러니까 저분이 그동안에 쏟아냈던 말들이 지금 쏟아지고 있는데, 예를 들어 제가 몇 가지만 말씀드리자면 오일육은 혁명이었고 십이 십이는 나라를 위해서 나온 거고, 저는 무슨 그 하나의 잔당인 줄 알았어요.
어,
그런데다가 오일팔 특별법 김영삼 정부 때 만든 거는 좌파들한테 세뇌를 당한 거고, 문재인 전 대통령은 이 빨갱이고 말하자면 간첩이고, 그리고 노무현 전 대통령 초대 악마고 문재인이라는 악마를 낳은 근데 이런 말을 거침없이 그 전광훈 목사 주최하는 집회에 가서 보수 유튜브에 가서 얘기를 했던 겁니다.
어. 간첩과 악마라고 표현했더라고요. 네. 네.
물론 이분이 야인 시절에 했던 얘기긴 합니다만 정치적 상대방한테 국무위원이 될 사람이 저런 얘기를 쏟아놓은 사람, 그리고 전직이긴 하지만 국군 통수권자를 향해서 간첩이라고 얘기하는 사람, 악마라고 얘기하는 사람, 어떻게 저런 사람이 우리 안보를 맡고 나라를 지키는 역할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분이 저는 탄핵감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니, 지금 임명도 안 됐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임명해가지고 또 탄핵합시다.
네. 아, 저, 저,
그것도 그것도
아니
네, 임명도 안
방법입니다.
탄핵에 아주 재미 붙였어요.
됐거든요.
네.
네, 임명도 안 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네.
아니 이, 이런 사람을
탄핵에 재미 붙였어요.
네.
이렇게 그러니까 생각만 해도 도저히 자격이 없는 사람을, 더군다나 삼십오 년 전 일이지만 군 사망 진상규명위원회에서 그 의혹이 밝혀졌거든요.
네.
이런 사람을 여기다 또 드, 들이민다는 이런 정신이 있는 일입니까 이게 도대체?
아.
예, 뭐 일단 여러 가지 예, 예.
아니 국민 가슴에 이렇게 못을 박을 수가 있냐고요.
네.
뭐 발언의 문제 그리고 팔십오 년에 있었던 그 뭐 사건에 대한 의혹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얘기, 얘기를 했는데 김용남 의원님.
일단 신원식 후보자의 경력을 보면 군인으로서는 요직을 많이 거쳤어요. 수방사령관도 했고요. 앞서 잠깐 언급된 대로 합참 차장도 했고, 그러니까 경력을 이렇게 보니까 소위 군 내에서 작전, 통이라고 불릴 만한 이력을 쭉 쌓아온 분이고, 어, 그런데 국제적인 감각이 좀 있어야 될 상황 같아요.
네.
뭐 지금 뭐 안보 사태뿐만 아니라 최근에 우리가 폴란드 등의 이제 방산 수출도 많이 하고 있잖아요.
네.
그런 걸 볼 때 아, 국제 감각도 좀 필요한데 이력상 그런 것은 눈에 띄지는 않습니다.
네. 좀 부족하다.
근데 뭐 한 사람이 모든 걸 다 갖출 수는 없으니까 뭐 그거는 앞으로 임명이 된다고 하면 취임 이후에 어떠한 모습을 보여줄지는 좀 지켜봐야겠죠.
네. 아, 오늘 의외로 좀 생각보다 박하네요, 평가가.
아니, 아니요. 박, 잘해드렸는데요.
네.
최대한 실, 최대한 실드하자.
아, 아, 그런 거예요? 아, 네.
예, 위원장님도 짧게 좀 평을.
아니 뭐 그분이 이제 아쉬운 게 뭐냐. 아까 말씀하신 여러 가지 발언들도 문제지만 저는 최근에 들어서도 아니 자신이 내정될 거라는 걸 대충 알았을 텐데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국방부 장관 또는 이제 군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생각하는 게 뭐냐라고 하면 이 국방과 군은 그래도 정쟁으로 들어가지 말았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국가 안보가 네 편 내 편을 갈라서 보호하는 게 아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야당 지지자라고 해가지고 보호를 안 하고 이럴 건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이 군인 정신에 따라서 좀 발언을 절제하고 이런 게 필요한 거거든요. 근데 정치인으로서는 그분이 싸움을 잘하는 사람으로 되는지 몰라도 다시 이게 군의 그 어떤 어, 저 수장으로서 과연 적절한가, 이 자칫 정파, 지나치게 정파적이 돼서 우리 군이 완전히 정치 한복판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책임자. 예.
네.
있다.
한편 사의를 밝힌 이종섭 국방부 장관의 선택을 두고 이게 자의냐 타의냐 논란이 있었죠. 오늘 이종섭 장관이 직접 입장을 밝혔습니다. 보시죠.
사의를 표명하신 겁니까? 아니면 이번 해병 어, 순직 사건과 관련된 책임을 묻는 경질입니까?
사의 표명한 것은 맞습니다.
사의 표명하신 것이 맞다?
예, 그 이상의 평가는 제가 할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해병대 사령관에게 그 위협한 지시를 하라고 지시하신 분이 장관님이시죠. 맞습니까?
이첩한 부분에서 항명으로 하는 것은 맞습니다. 예.
장관님이 결국 부하 수사받게 만드셨습니다. 장관님도 마찬가지로 윗선으로서 수사 받으셔야 됩니다.
의원님 말씀하신 그, 예.
제 질문입니다. 장관님의 윗선은 누굽니까?
국군, 국군 통수권자입니다.
장관님에게 해병대 사...
예. 한 가지만 정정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의미가 잘못 전달된 것 같아서 아까 윗선이 누구냐고 질문하셨을 때 제가 받아들인 의미는 어, 저희 국군 통수 체계를 말씀하시는 줄 알고 제가 국군 통수권자라고 답변 드렸는데 혹시, 혹시 질문 의미가 이 케이스, 이 사안, 이 이첩 보류라든지 이 문제를 가지고 한정해서 질문하셨다면 윗선은 없습니다.
네, 답변하십시오.
제가 마지막입니다.
네, 수사 외압 의혹이 있는 이종섭 국방부 장관이 사의를 표했습니다. 이를 두고 뭐 자의냐, 징계냐, 타의냐 뭐 여러 해석들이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보시는지요?
음.
근데 지금 사표 수리를 안 한다는 거 아니에요?
대통령실에서 당분간 사표 수리는 안, 안 한답니다.
사표 수리를 하면 경질로 보이거든요.
아,
그러면 이종섭 장관은 명예에 상당한 금이 가요. 근데 대통령실은 이종섭 장관을 잘 관리해야 됩니다. 음. 오늘 다른 기사를 보면은 주요 국가의 대사 임명설이 나와요.
네, 맞습니다.
군수 분야에 상당한 실적이 있었기 때문에 또 전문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모로 좀 달래기의 흔적이 한편으로서는 사실상의 경질인데
네. 아,
음.
경질로 안 보이도록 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달래기의 흔적이 보여요.
아,
그러나 이제 야당으로서는 탄핵은 좀 실효성이 없다고 보고 이제 특검에 집중하기로 했는데 이게 과연 특검을 통해서 이 정권 임기 중에 밝혀질 수 있을지 특검의 성사 가능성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좀 불투명하긴 합니다만 그냥 넘길 수 없는 사건인 것만은 분명하죠.
네. 음, 네.
어, 꼬리 자르기라기보다는 리스크 관리 차원이죠.
아, 비슷한 의견이시네요.
네.
어, 예, 예.
그래서 근데 결국은 어차피 권력은 유한하잖아요. 그러니까 진실은 결국 밝혀지게 돼 있어요. 뭔지 모르겠지만.
아.
네.
이종섭 장관도 오늘 뭔가 말하고 싶어서 하는 눈치로 보이던데요.
예.
아, 그렇게 보셨습니까?
그렇게 봤습니다.
네.
중, 중간에 살짝 자백도 나왔어요.
이걸 감춰야 되는데, 네, 자백도 살짝 나왔습니다.
윗선.
점점 이 자리가 막 추측과 막 이게 억측이 난무하는 자리로 바뀌는데요.
아니, 아니, 그거 말실수였어요. 예, 그거 말실수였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자, 유인촌 내정자 만나야 되거든요,
근데 더
그러니까 여권 내에서 어제 경향신문 보도입니다.
우리가.
이게 실화냐, 뭐 어떤 뭐 초선 의원, 재선 의원은 미치겠다, 뭐 이런 반응도 했다 그랬는데 시, 실제 예.
이걸 어떻게 우리가 방어하느냐, 뭐 이런 볼멘 소리가 나온다는데 사실이에요?
예.
당내에서?
유인촌 후보자가 임명되면 두 번째 문체부 장관을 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근데 과거에 보면 직업이 장관이다 이런 <laughs> 평가를 들은 분들이 몇 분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진념 전 부총리 같은 경우에 제 기억으로는 노태우 정부부터 시작해갖고 정권을 바꿔가면서 뭐
세 번인가.
어.
아, 지금으로 따지면 산업부 장관이죠.
한덕수 총리도.
뭐 산업부 장관, 노동부 장관, 예산기획처 장관, 경제부총리 뭐 쭉 하고 지금 한덕수 총리만 해도 뭐 이력이
음.
네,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하죠. 근데 뭐 그런 분도 계십니다만 유인촌 후보자의 경우에 이제 문체부 장관을 두 번 해야 되느냐. 키신저 같은 경우에 지금 우리가 얼마 전까지는 키신저가 짜놓은 국제 질서 속에 온 나라가 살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뭐 그런 능력자 같으면 장관 두 번 아니라 세 번, 네 번 해도 아무런 말이 안
미 국무장관을 대표하는 이름이죠. 예.
네.
나오겠죠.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유인촌 후보자와는 인연이 별로 없어서
예.
아니, 저렇게
아니, 의원님,
아,
말이 길어, 길어, 길어지.
제가 지금 보는 게 맞는지 한번 여쭤볼게요.
네.
아, 요걸 내가 비판해야 되나, <laughs> 말아야 되나, 헷갈리시나 본데요?
아니, 제가 유인촌 후보자의 능력에 대해서 그렇게 정확한 평가를 내릴 만큼 인연이 별로 없어요.
아니, 근데 저는 인연, 인연이 없으면 그냥 입 다무세요.
자, 어떻게 평가하세요?
아니, 저는 지금 이제 윤석열 정부를 엠비 시즌 투라는 얘기가 있는데, 아니, 지금 왜 자꾸 엠비맨들이 자꾸 나오냐고.
네. 그러게요.
이동관.
네.
아니, 유인촌도 아주 대표적으로 가까운 사람 아니에요?
아니, 맞습니다. 네.
이재오 위원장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이분들이 또 각별한 인연을 또 이 막 강조 과시하시는 분들입니다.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게 도대체 뭐에 붙잡혀 있는, 있는 겁니까?
아니, 그걸 해설을 해주셔야죠.
아니, 이거는 있어요. 엠비맨들이 정치적 술수에 굉장히 능합니다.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검찰발 관료들보다는 훨씬 더 이 술수에 능해서 그래서 이 정,
정치력이 좋다.
예.
그, 아니, 그런 걸 보고 정치력이라고 하면 안 됩니다.
아, 죄송합니다.
예.
정치적 술수력이라고 해야죠.
전략적이다. 예.
네.
<laughs> 그러니까 그런
예.
제가 좀,
걸 위해서.
예.
네.
제가 좀 해석을 하면
네.
네네네네.
윤석열 대통령은 그 전임 보수 정권, 박근혜 정부를 쑥대밭을 만들었어요. 그 정권하고 친해질래야 친해질 수가 없습니다.
네.
거슬러 올라가면 그 다음에 이명박 정권이고 그 전 보수 정권은 너무 옛날이에요.
네.
와이에스 정권까지 가야 되니까. 그런 맥락에서 이명박 정권하고 이 친화력을 가질 수밖에 없는 배경이 있고 또 한 가지는 이분이 대통령 되기 전에 여러 인터뷰를 통해서 그런 얘기를 하는데 엠비 정권 시절을 굉장히 쿨하게 기억을 해요. 멋졌다 그때. 검찰에 대해서 개입도 안 하고
아.
맞아요.
본인도 잘 나갔고 승진도 하고 그래서 그 행복했던 기억을 그 정권에 갖고 있고 좋은 기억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근데 윤석열 대통령이 굉장히 주관적이고 경험적인 사람이잖아요.
아.
그 자기 주관과 경험 내에서 지금 이 정권을 운영하기 때문에 빚어지는 현상이기도 하고 근데 유인촌 장관 같은 경우에 과연 저분이 십오 년 전에 장관을 할 때는 정말 잘했었나? 문화예술계 편가르기, 줄 세우기.
아, 본인은 그건 부인하고 있습니다.
부인하고 있는데 이천십칠 년도 국정원 수사 기록에 따르면은 당시에 어쨌든 블랙리스트 사건이 박근혜 정권 때는 이게 이 사법 처리도 되고 사건화 됐지만 사법 처리 안 되고 사건은 안 됐지만 있었던 거죠.
네. 네, 문화예술인 관련해서.
구체적인 명단까지 그때 작성이
네.
네, 저는 이 말씀 꼭 드리고 싶어요.
됐었고.
지금 문화체육계가 우리나라 지금 선진국으로 가면서 굉장히 많이 물갈이가 되고 있거든요. K컬처도 그렇지만 체육계도 마찬가지고 그 주류가 대부분 젊은 사람들의 이 특성상. 그러면 지금 현재 우리 대한민국을 이끌어 나갈 문화체육계 인사를 해야 되는 거예요.
네.
근데 이분이 도대체 어느 시대의 사람, 저는 제가 엑스세대인데도 이분을 잘 모르겠어요. 아, 그런 사람이 있긴 있었는데 아주 완전 옛날 사람이란 말이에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이게 대통령께서 어떤 인사를 할 때는 그 분야에 대한 비전과 철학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다 보니까 그냥 옛날 사람 아무나 하니까 또 문화체육계 입장에서 보면 아, 이제 정말 한숨이 나올 거다 아마.
알겠습니다.
예.
문화예술 분야 말씀을 하셨으니까 제가 요거 여쭤보겠습니다. 김기현 대표 관련한 이야기인데요. 오염수 방류 반대하는 글을 단 연예인이 있었는데 이 연예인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세게 지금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발언을 했어요. 윤 정부의 가치관을 따라 활동하는 문화예술인의 동반자가 되겠다. 이건 보기에 따라서 조금 위험해 보일 수도 있는 발언 같이 보이는데 어떻게 보셨습니까?
표현이 약간의 오해의 소지는 있습니다만 아, 문화예술계에 있어서 가장 큰 문제는 저는 그거라고 생각해요.
예.
이게 왜곡된 역사관을 심는 작업들이 그동안 많이 있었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고종 일가를 한일 그 투사 가족으로 미화하는 작업들이 꽤 많이 있었죠. 그러니까 그거는 완전 역사 왜곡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앞으로 어, 균형을 잡는 정책이나 균형을 잡으려는 활동은 좀 필요해 보인다. 근데 그게 반드시 어떤 윤석열 정부와 가치를 공유하는 쪽을 어, 지원하겠다 이렇게 비춰지는 거는 표현상 조금 오해의 소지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아. 아, 당대표의 이 발언은 좀 부적절해 보인다. 이렇게 정리.
아니, 오해의 소지가
오해.
아, 오해 소지.
좀 있었다.
아니, 이건 오해의 소지가 아니고요.
<laughs> 자꾸 몰지 마세요.
아, 네.
이거 블랙리스트를 뒤집으면 뭐가 나오죠?
화이트.
화이트리스트가 나옵니다.
화이트리스트죠.
이거 화이트리스트 하겠다는 거잖아요.
네.
그럼 그것도 불법이에요.
그러면 화이트리스트를 하면 그 이면에는 반드시 블랙리스트가 있어요.
음.
공개적으로 이걸 지금 당대표가 천명하고 있는 거예요. 게다가 모 단체의 출범식에 가서 그 얘기를 했는데 그 단체의 대표라는 분이 그 행사장에서 광화문 광장에 세종대왕 이순신 장군의 동상이 서 있는 거는 전근대적인 종족주의, 좌파들의 전근대적인 종족주의 산물이라고 얘기하는 이제 그런 단체의 행사장에 가가지고 그런 발언을 했어요.
네. 네. 네.
저는 기, 김기현 대표 제정신인가 싶어요.
아.
이게 너무 심각한 게 여당의 대표는요, 이렇게 막 선동하고 분열시키면 안 돼요.
아, 예, 뭐,
근데 이 계속 지금 거꾸로 가고 있어요, 나라가.
네. 김행 내정자 이야기는 못했네요. 요 다음에 저희가 이야기 나누도록
예, 뭐, 할 기회가 또
아는 만큼
하겠습니다.
있지 않.
영양가가 없다는 거죠.
아, 아니, 아니, 순서가 밀린 거예요.
아니야.
순서가 밀린 거예요. 아, 순서가. 네네,
몰라.
예,
그냥 이제
알겠습니다.
예,
나눠 먹기,
네.
예.
자리 나눠 먹기 차원에서.
할 얘기 많은데 거기.
네, 다음에 하겠습니다.
아, 예.
사 차원.
네 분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